지금 정말 하기 싫어하는 지금 엄청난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
내가 느끼기에.
그렇지. 내가 그냥 우리끼리니까 그렇게 예능으로 하- 그걸 확인을 하는 거지.
어, 엄- 예.
확인이 진짜 어디다 내놓을 실력이 아니잖아.
지금 털매는 잘하는 사람들과 멋진 영상을 남기고 싶어하는 그 욕구가 더.
그치. 야, 아니, 처음 보는 분께 저런 폐급이라는 인상을 주기 싫어.
맞아, 맞아.
진이만 있으면 뭐 그냥, 진이는 내가 확인 못하는 거 아니까.
봤어요? 어, 놀랄 텐데.
음. 내 영상에 그 댓글 남긴 것 같던데 아니었어요?
Yes.
확인 영상이?
하지 말라고?
예, 예. 확인 영상이.
음, 어, 진심입니까?
어, 그게? 어, 그러니까 그게? 음, 말이 돼요?
아, 솔직하셔도 돼요, 님. 아, 나 어떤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그걸로는 부족합니다.
진짜 막 걸렸네.
Yes.
응? 오버일 안 되나요?
No.
이거였어요?
Can you say what? No, no what? 就你刚刚说叫我不要怎么样？No what?
와, 중국어도 하세요? 네?
Okay. D P S. Okay.
중국말도 하고 일본말도 하고 졸라 무서워.
Okay. Okay. D P S.
영어도 잘하고
음,
더 숨겨놓은 언어들이 있는지 궁금해.
So one healer. Okay. Okay. Okay.
예,
Okay.
예, 예.
<laughs> 얘, 얘 나왔다, 얘.
지금 다시 바꿀게.
전력이에요, 전력.
지금 확인돼 바꿀게요.
어, 전력으로 바꾼대요. 지금. 전력으로 바꾼다고 한 거. <laughs> 자꾸 시키래.
이게 얼마, 얼마나 기리한가
<laughs> Yes. Healer. Okay. Okay.
내가 지금 얼마나 폐급인지 잘 모르는구나. 응? 어, 신기해.
약한, 너보다 약한 애를 따, 때려잡으면 돼. 너보다 약한 애 때려잡으면 된다고.
네, 나보다 약한 애들을 찾자.
어, 나 기분 힘든데.
어, 이분의 일 확률이다.
Okay.
오, 야, 부스터에 딱 이거, 어.
아이고,
고백 신나겠구만. 너희, 너희, 정말, 너, 어?
뭐가? 어? 왜?
고백을 잘 보호하세요. 저는 어차피 죽을 거예요. 이거 다 먹어도. <laughs> 아, 무시하셨네. 네.
내 화려한 비티에스를 보고 유령이나.
끝. 그치. 내 맨날 농담처럼 하는 그 아니
없냐? 근데 사람이 여기가 매한테가 있었는데? 삼중?
우리가 로그라도 타야 올 것 같은데?
삼중 쪽에 아까 로고가 있었거든.
음. 아니, 운펄 아니면은 그 빨간색으로 번쩍해요. 로그에 있다고.
Alert. A member of your team has disavowed division affiliation.
운펄을 돌리면 이제 그게 보이다가 안 보이니까.
Team will be marked rogue. Cargo extraction initiated.
어디야? 어디로 가는 거야? 방충? 웅스 내렸어.
나 방패.
방충 깨. 이렇게? 어. 오보일 하나. 네. 돼지 새끼 딸. 돼지 딸.
방, 방로.
돼지 방로. 돼지. 네. 돼지 딸피? 돼지 다운.
네, 깨졌지.
오케이. 어디가, 임마! 네. 좀 도망간다. 또 도망간다! 하나 저쪽으로 도망갔어.
방패도 깨졌어.
경찰 쪽으로 간다.
어, 여기. 어, 방금 풀렸고.
글로, 딸피! 다운, 다운, 다운.
빵.
이제 방송 잡으면 되겠네. 방송 깨버리죠, 이거?
아, 킬이 두 개인데.
깨버려?
어, 방금 껐어. 야, 야, 긴장했어, 지금.
어디? 방송 깨고 있어요? 방송 깨?
네. 지금 웅스 안 가고 있나?
딸피, 다운.
음.
내 탄이 먹고 안 남나? 다시.
그리고,
도망갔나? 도망갔네?
하나 더 없는 것 같은데? 아, 왔다, 왔다.
터졌나봐요. 어디, 털면 어디?
왔다, 왔어.
한 마리 와서? 들어와서? 다 왔네. 오케이. 오버레 없는 애 하나 있다. 이거 좀.
Warning. Agent on your team is down. Requires assistance.
이거 살았어,
이미,
다운. 저기까지 도망가나, 저거. 이거 딸피.
여기 yellow, yellow.
有了有了有 了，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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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딸피, 딸피, 딸피. 어, 방금 터졌다.
어, 하나. 패스, 패스, 패스. 아, 뭐, 얘는 뭐, 딴 안 되는
딸피. 딸피. 와, 개딸피.
오, 이거. 아, 진짜 heal이 진짜.
Warning. You are now entering a contaminated area.
헬스인가 봐요. 아무것도 안 먹는.
딸피, 딸피. 겸손해서 그래, 얘가.
아니, heal이 두 개인데 안 눕죠, 당연히. <laughs>
Exiting the contaminated area.
이걸 먹고 누워요? 아니. 사람이 이거밖에 안 하는데. 네.
네. 아프지? 딸피, 딸피, 딸피. 다운. 체육 못해, 나 지금. 지금 체육 못해.
어, 둘, 얘 하나.
체육 못해.
나이스. 진이는 다운.
다운 돼요? 야, 잠깐만. 나이스. 야. 탄이 하나도 없어, 얘. 일단은 에이알로 산다. 왜 탄이 없냐, 이거? 안, 안 먹고 왔나봐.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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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방향 터졌어.
이,
对，他是也， 그다음에 네.
어우, 스케이트 탄다.
딸피, 딸피, 딸피.
어우.
불, 불, 불. 불, 불, 불.
Reload.
알겠지?
다운.
총,
어.
어, 총알이 없네?
이거 왜 총알이 없냐? 목이 뭐야, 이거?
아우.
가지?
목이 아닌가? 사라지네?
해줘, 해줘.
어, 메이트 먹었어요?
알았지? 알았지? 네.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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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딸피, 딸피, 딸피.
네, 네.
트랩 걸렸다.
알았지? 어.
다운, 다운, 다운.
네.
에스엠지 탄, 어, 줬다.
네.
당신 남았네. 당신이요?
야.
뒤에, 뒤에, 뒤에.
네.
뒤에도 왔어? 나, 나도 쏘고 있어, 나도.
내가 쏘고 있어.
나도, 다운, 다운, 다운. 당신 하나.
응? 이거 하나 먹었어요? 아, 많아, 많아. 이렇게 하나?
아, 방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더.
이거 없나? 딸피, 다운. 다운 아닌가?
오케이, 알았지? 예.
오케이. 딸피, 다운.
자.
이렇게 하나. 이렇게 먹었어.
아, 탄이 없어, 씨.
아, 링크 없나, 우리?
네.
총알, 총알도 없고, 이거 몹이 너무 많은데?
이거, 이거,
레이트 하나 넣었고.
이렇게, 지원서 뻥? 미쳤나?
이거, 이거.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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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
응. 아.
와.
네. So that, so that, okay.
응. 너 이렇게 나왔나? 어, 지금, 지금, 지금 나와.
아, 레이트 하나 넣었고. 탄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에이알.
오호, 나이스. 고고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음, 미쳤네. 뭐, 총알도 없고.
나도 왜 탄이 없어. 에스엠지 탄은 하나도 없어.
별로 없어.
하나도 없어. 에이알만 하나도 없어.
어, 저 총알 나왔다.
먹은 거 같아. 지금 먹은 거 같아, 나도. 오케이, 삼백 발 먹었어.
어, 개 많네.
내가 내렸고.
푸시, 푸시.
갑자기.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
하나 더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네 킬. 에, 이건 도망,
하나 더 다운.
오, 오, 많다. 하나 다운.
아, 오, 힐이 안 들어왔어.
어, 어, 아유, 야, 씨.
와.
몇 명이야? 어우.
<laughs>
<laughs> 완벽하게 포위당했다.
근데 이거.
아, 이것도 뭐, 빠방, 멜팅?
아, 아우, 겁나 많네? 음. 나 근데 방랑 돌아왔어, 이제.
이게 몇 명이냐?
이제 돌아왔을 거야, 이제. 아, 왜 이렇게 탄이 없지?
음. 아, 미천이 없어서 더 싸울 상황이 아니었네.
아니, 아까 얘기하다가 막 못 잡아서 썼나봐.
네.
Two point, okay.
때문에
모르겠네.
고백 음식인가?
아니야, 아니야. 난 먹었는데?
Confirmed. Rogue
I got stuff
음,
status no longer active.
that'll save your life.
저분인가 보네. 주님이.
Yes. Uh, what? Oh, yes, <laughs> yes. Yes. 垃圾车。 Yeah.
어휴, 많이 먹. 음포를 돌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꼬였냐, 또. 한 군데서 너무 오래 있었나? 그쵸. 음, 그렇죠.
Jane, I change to four piece and measure. Four piece.
포피스 파이널.
Yes, four piece. <laughs> Yeah, six piece no. <laughs> Yeah, yes. 而且他们都不丢，都不丢给我。 <laughs>
아, 네, 잘하시네. 진짜 되게 잘 살아남는다.
Yeah, they didn't give me grenade.
난 저 세팅하면은 진짜 음, 설탕처럼 녹는데.
June, you June, you final major, right?
육 세트, 육 세트 파이널 있잖아요. 진짜 그냥 설탕처럼 녹는데.
I change to okay. <laughs> Okay. Okay.
네, 아니요. 준비됐어요, 저는. 하셔도 돼요. 네.
아시죠? 아시죠?
어.
Yeah. Yeah.
Alert. Member of your team is about the division. Your team is now marked
방랑이, 어, 없네.
음,
不需要，这旁不需要是，
음.
老
갑니다. 아, 밑에 있네. 어, 방랑. 다운.
One more, one more. Two more, two more, two more, two more.
아, 왔어요. 먹고.
blue
오케이.
blue blue blue
다운.
네,
If you want to clear your manhunt, reach the indicated location.
아우, 방랑자. 네, 머리. 빨리 뛰기, 빨리, 빨리, 빨리.
네,
와, 많이 왔어요, 지금.
오, 와, 쉣.
알강,
어디 왼쪽? 둘. 다운.
빨강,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이, 부끄러워. 나의 폐급 실력을 여기서 또 자랑했다. 힐 주갱 죽었어. <laughs> 힐 주갱 죽인데?
어휴, 뭐. 나이스 탱크. 와, 티. 이렇게 쓸게요. One down. 아, 방랑자. 쉣. 와.
음.
오케이, 오케이. 딸피. One down. Two down. 살아있어. 아, 방랑자 저기.
우와.
오케이, 말이. 어디 걸려있어.
아, 나 방금,
걸려있어, 지금. Nice. Nice, nice, nice. 다운.
아, 아, 너, 너 다운이야.
와, 다운. 야, 태그하고 죽었다. 잡, 잡았어, 잡고 죽었어.
어, 안 돼. 좋아.
왔어, 털맨? 털맨 오면서.
와우.
야, 와, 와.
<laughs>
Your team is down.
아,
Requires assistance.
아닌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털맨 오면서 지금, 오면서 맨한테 된 거 아니야?
이제 다 죽었어. <laughs> 다 죽었어, 오자마자. 아, 나는 가야 돼. <laughs> 다 모았는데 어떡하지?
몇 랭크야, 너? 근데, 몇 랭크야?
아, 난 싸워보지도 못하고. <laughs> 지금 사 랭크.
몇 랭크인데? 아, 사랭 하나 잡고 맨헌트 찍으면 돼.
이거 어떡할까요? 그냥 죽을까요?
아, 왜 죽어?
애들 모여 있는데.
<laughs> 밑으로 갈게. 밑으로 뛰어, 아니면 위로.
어?
밑.
아니, 아니, 맨헌트예요.
아니, 맨 잘하는데 털맨이 오다가 죽다가 이제
맨헌트 사 랭크.
어차피 못 풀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좀 흩- 흩자.
아니, 근데,
이건 좀 인간적으로 너무 많으니까.
아니, 왜? 딱 좋은데. 딱 재밌는데.
아, 아, 자리가 좀.
털맨을, 털맨을 좀 강하게 키워줘야 돼. 아, 조금만 하면은 막 죽는 소리냐고 가자 그러고 막 그러니까 이제.
Confirm. Rogue
그래, 강화시켜.
아, 나 확인하면 너무 무섭단 말이야. <laughs>
<laughs> 그러면서 재밌잖아.
너무 무서워. 지금 이 솔직히 힐이 두 개라서 무- 안 무서워해도 되는데, 여전히 쫄았어.
아니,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애들이 많긴 한데, 이렇게 막 존나 센 팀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음,
진짜. 골프하는 애들도 많고, 방랑률이 조금 있다.
음. 야, 벌써 뒤에 붙었네.
잡았다 생각하면. 못 풀어, 그거. 그치? 못 풀걸? 어, 어, 같이 만나.
못 푸는데 그냥 가보는 거야.
만나서 와.
어, 어디로 갈까? 진님 어디로 가요?
오동, 오서로 왔어.
아니, 지하로 못 가. 아씨, 지하로 못 가.
오서로 왔네.
오염이야, 오염. 푸는 데가 지하인데. 육, 육서, 육서. 육서, 육서. 육서. 식스 웨스트.
육, 육, 육서? 진짜?
어, 어, 지금 오서로 다시 못 가.
알았어. 그럼 점프할게. 알았어.
Yes. Okay.
뒤에 자꾸 붙어가지고.
And run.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러면은, 잠깐, 오서로 갈까요? 그냥? 지금 볼 수 있겠다, 잘하면. 와 있어요?
응. 오케이, 나도, 나도. 오케이, 오케이. 나도 점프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화방 쪽으로. 예. 오서로 갈지 말지 고민해가지고. 네. 네.
Transmissions jammed. Proximity coverage only. Backup activated. System rebooted.
쫓아왔었어요. 아까 돌아봤을 때는.
설명 왔네? 그러면은,
아니, 왔잖아, 지금 바로 앞에.
I'm sending you a location. Reach it and your manhunt will be cleared.
아, 어, 깜짝이야. 어, 진짜, 왼쪽에도 왔어. 뒤에도 왔고. 돌고 있다.
Yes.
아, 원다. 어, 방랑자.
Something my
렌스 하나 넣었고.
turn on turn on.
나이스.
Turn
와, 방랑이었어, 저거. 어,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방랑.
어, 다 왔다, 이제. 방잉. 왜 이렇게.
아, 야, 씨, 지금 쓰냐? 나 죽으니까?
나 네가 죽는 것도 못 봤어, 쏘느라. 내, 내가 지금 얼마나 폐급인지 너가 까먹었구나. 남의 피를 못 본다고? 어?
살아있다. 내려가, 내려가.
Yes, sir.
어, 봐봐, 봐봐, 아, 봐봐, 봐봐, 아, 벌써 갔구나.
아, 그니까 준이가, 준이님이 점프 안 하고 아까 걸어오더라고.
어. 아,
걸어왔어. 맞아, 맞아.
음.
걸어와서.
나는 지금 두 명 죽었는데 왜 나 혼자지? 하고. <laughs>
Two,
아, 방랑 비율이 많다. 나 잡아도 또 방랑이야.
Confirmed. Rogue status no longer active.
아,
어, 쏘는 놈마다 뭐가 반짝.
Now entering a safe area.
아, 뭐, 괜찮아요. 저도 방망이니까.
어, 나도 방랑.
Warning. Now leaving the safe area.
<laughs> 그래, 방랑. 하나,
아, 저 새끼 죽였는데, 안 죽였.
아, 아깝네요. 여기. 오보에 없는 잡아야겠다.
음. 그래도 바- 제 방랑은 했어.
yes. No, healer, healer. I'm gonna make you healer. Yes, yes, yes.
준비됐나요?
난 준비됐어요.
가시죠.
애들 좀 오, 어디 가냐?
Alert. A member of your team has disavowed division affiliation.
돼지 하나? 다운?
Contamination level lowering below street level.
또 와요.
온다. 점프?
와, 오, 뭐야, 점프.
An agent of your team requires aid immediately.
Nice, nice.
야, 이거 불 붙어서 뭐 하지 못한다, 이거.
Hostile below street.
링크 챙겨야겠고.
Objective data has been updated.
아, 형님 있어요, 저거.
Yes.
다운.
Whoa, whoa, whoa.
어디 있어요, 다들?
Whoa.
어.
Yeah.
설마? 일단 넣었는데, 어, 멸치.
어, 자기 근데, 야, 지하로 가자, 지하로 가자.
야, 설마 지하로 가자, 지하로 가요, 지하로.
야, 제가 못 가잖아, 근데. 아, 지금 오, 저거다, 오염. 저거다, 위협 제거. 다시. 가자, 가자, 가자. 피카츄 놈에서 도망가자.
아, 겁나 많다, 근데. 너무 많네.
가자, 가자, 가자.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된다, 된다. 들어가, go go.
한번 돌아서 다시 갈까? 다시 돌아서.
음, 돌아가야 돼.
리듬 돌아.
아, 내 티셔츠.
아니면 육동에서 만날까요? 육동에서? 애들이. 네, 육동 이거.
Okay.
설마 바로 뒤에 붙어 있는 거야?
이스트, 이스트. 그렇, 어, 난 니 뒤에 붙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많다. 이러고 놀아요. 이러고 놀아요. 매번 이러고 놀아요.
이러고 놀죠. 이러고 노는데 제가 화기가 아니죠. 이렇게 패급으로 하지 않죠.
네, 얘가 화기는 아니에요.
이곳에서.
그러니까 보통 이제 방친 입고 하면 버텨져요.
지금, 지금 뭐 아시잖아요.
여기다 방친이 들어가면
딱 느끼시지 않았어요? 딜이 모자라요. <laughs> 예, 힐, 힐 뭐 이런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딜이 모자라, 지금. 내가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얘가 지금 약간 패닉 상태 같은데, 내가 봤을 때 털베 지금 정신이 되게 없어 하는 거지.
그럼, 아유, 뭐, 처음 보는 고수분을 데리고
아, 약간 패닉 상태.
Warning.
와가지고 이렇게 부끄럽게 추한 모습들을 보이고.
Readings indicate this area is contaminated.
털맨이 보통 이런 애가 아닌데 오늘 조금 달라 지금 느낌이.
응?
넌, 내가 너의,
야, 우리끼리 할 때, 이거는 진짜 나한테 예능 build지.
그냥 지금도 계속 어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지 삼 일 된 예능 build야. 이거 가지고 뭐, 여기 지금 기능 모듈도 하나도 안 껴져 있고, 보정도 제대로 안 했어요.
맞습니다. 뒤에 하나 붙었나? 아니구나.
이거 완전 예능 build예요.
뒤에 하나 왔어요.
Kill, kill, kill.
지나가.
Your player of the
아, 뭐야, 저기.
아, 뒤에 왔다.
이렇게?
뭐 왔다. 어, 왔어. 뒤에도 왔어. 뒤에도 왔어. 어, 이렇게 밟아, 밟았어, 여기 밟아. 방황 터졌다. 아, 방망,
이게,
Leaving contaminated area.
딸피. One down. Down, down. 으이씨.
오케이, 다음.
오케이, nice 털매. 이거 좀 넣었어. 와. Nice, nice. 방황 또 터졌고.
아, 방랑.
나이스.
이거 아깝다.
딸피, 딸피, 딸피.
차라리 이렇게 남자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kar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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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rate.
이렇게 하나 넣었어. 다운 아니, 다운 아니, 다운.
If you want to clear your manhunt, reach the coordinates I'm sending you.
Nice. 왼쪽. 왼쪽에도 뭐, 이거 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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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형,
메리트 하나도 없어, 일단.
자신감을 아주 올리고.
오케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나도 없어. 이거 집가 죽어, 이거.
벨트 단계 있어.
다운. One down. 아, 진짜. 아, 죽겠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벨트 먹어줄게. 아, 이제
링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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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도망갔다.
오케이, 링크. One down.
우리 우리 거 같이 먹을게.
One down.
오케이. 일로 와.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ne down.
어, nice.
괜찮아, 괜찮아.
나는 내 대청이었어.
힐 있어요? 아이, 뭐야. Nice, 방향 돌았어. 뒤에 놈 다운. 뒤에 놈 다운.
어여, 진상.
One down.
<laughs> 어휴, 고백 방금 터졌네.
돌아온, 싸우다가 돌아오고.
Warning. Agent on your team is down. Requires assistance.
One down.
고백 혼자.
안 죽었냐?
혼자, 혼자.
어.
요, 넌 도망 못 가지.
안 가, 안 가. 이거 어떻게 가? 못 가.
여기는, 여기는 안 돼, 여기는.
못 가, 못 가. 아이고, 씨. 싸우다가 방랑이 찼어.
또 열 명이 다 따라서. 어,
어, 싸우다가 방랑이 찬 거야.
와, 개정신 없네.
June two, two minutes. Okay, I restart my P S four.
어, 오케이. 렉?
P S four, my P S four like my P S four is so broken, <laughs> broken P S four.
렉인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저분 잘하시네요. 고백이 나한테 요구하는 게 저런 거지. 전력을, 전력이 오래
Confirmed. Rogue
Don't
살아남는 거.
status no longer active.
waste my time.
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저 그런 건 아니야. 내가 야 그런 게 아니잖아. 처음 죽는 건 아니라고.
음.
음.
아, 참, 그러고 싶은데.
먹어도 돼. 음.
음,
음.
예. 어허, 현실이군요.
네.
음.